Regina's Story 본문 2입니다. 능률 김성곤 2과 본문 2이고요. Regina Martin has been a passionate dance instructor. Regina Martin은 has been인데 현재 완료 시제로 왔네요. 그쵸? 동사가 has pp로 왔으니까 우리 현재 완료 시제라는 거 알 수 있고 a passionate 열정적인 뜻이죠. 열정적인, 열정적인, 열정적인 댄스 강사였다. For the past 3 years. For는 뭐뭐 동안에 이고 뒤에 숫자로 셀 수 있는 기간이 온다 했죠. 그래서 지난 3년 동안에가 되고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during은 쓸 수 없고요. During은 정해진 기간이고 while도 안 되고요. While은 접속사로 뒤에 주어 동사가 오고요. 현재 완료에서도 용법을 따진다면 굳이 계속적 용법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지난 3년 동안에, 그러니까 3년부터 지금까지 쭉 그런 느낌이고 열정적인 댄스 강사였다. 열정적인은 passionate 또는 enthusiastic 형용사니까 enthusiastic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Although she is still a few years away from turning 30. 비록 뭐뭐이지만 although 계속 나오고 있죠. 접속사라고 했고요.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입니다. 그래서 even though 또는 though로 바꿀 수 있고요. 같은 접속사. 근데 전치사인 despite 또는 in spite of는 의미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석이 돼서 비슷하지만 바꿀 수 없고요. 그래서 비록 그녀가 여전히 몇 년이 떨어져 있지만 from 30, turning 30, 30살이 되는 것에서, 즉 30살이 되기에는 아직 몇 년이 남아있지만 Regina is starting to feel even more pressure. 레지나는 느끼기 시작한다. 여기 even은 비교급의 강조고 more이 비교급으로 썼죠. 그래서 even 훨씬 비교급의 강조 했고 훨씬 훨씬으로 쓰이죠. 훨씬 더 큰 pressure 압박감이죠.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한다. To retain her looks. 그러면 여기 to retain은 여기 pressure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이 자연스럽네요. 그쵸? 그녀의 외모를 retain이 유지하다 뜻이죠. 유지해야 한다는 그런 더 많은, 훨씬 더 많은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하다가 되고요. 이 retain은 뭐 우리 preserve나 당연히 keep도 가능하고요. preserve 또는 conserve 이렇게 가능하겠네요. 뭐 유지하다, 보존하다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훨씬은 그 비교급의 강조 다섯 개는 알죠? even much, a lot, still far는 알 거고요.
계속 갑니다. She obsessively takes care of her body and always eats healthy food. 그녀는 obsessively 여기 부사로 강박적으로 이거죠. 강박적으로. 그래서 강박적으로 첫 번째 동사 takes care of 당연히 3인칭 단수 s 붙어야 됩니다. 그녀의 몸을 돌보고 and 접속사죠. 그리고 always 또 부사고 eats 두 번째 동사 왔죠. S 붙어야 됩니다. Healthy food 그리고 먹는다. 항상 먹는다. 건강에 좋은 음식을 이거죠. 이 obsessively는 강박적으로 해서 compulsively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She has a strong fear of her youth disappearing. 자, 그녀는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동사 아주 강한 두려움을. 뭐의 두려움이냐면 여기 of 뒤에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알죠? 그 동명사가 여기 disappearing 이렇게 왔고요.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그럼 그 사이에 있는 얘는 her youth는 뭘로 쓰였냐면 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로 왔습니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로 왔고요. 그래서 그녀의 youth, 젊음입니다. 젊음이 사라지는 그런 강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 당연히 disappearing 와야지 appearing 안 되죠. 여기 vanishing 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사라지다 vanishing 알죠? 그리고 feels 두 번째 동사 왔죠? 단수로 s 붙어야 되고 feels uncomfortable around old people. 그리고 불편하게 느낀다. 이 나이 든 사람들 주변에서. 그래서 uncomfortable 와야 됩니다. 괜찮죠? 이 feels가 이 형식 동사로 쓰이고 그리고 uncomfortable이 주격 보어로 쓰였기 때문에 형용사 와야지 여기다가 L, 그러니까 y 붙어서 부사로 하면 안 됩니다. 형용사로 보어 쓰였죠. To the point where she is unwilling to visit her 81-year-old grandma. To the point 하면 뭐뭐 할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뭐 할 정도로. 그리고 여기 where는 관계 부사 where이 the point를 수식하고 있다라는 거 보이죠? 뒤에 당연히 완전한 절이 옵니다. 관계부사는. 어떨 정도로 왜냐면 그녀가 un 붙어야 됩니다. un이 붙어서 뭐뭐 하기를 꺼리는, 주저하는 이런 느낌이 되고요. 여기서 un에 빠져서 willing 하면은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는 등 뜻이 되니까 반대가 됐죠. 그래서 그녀의 81세의 할머니를 방문하는 것을 꺼릴 정도로, 그 정도로 이 나이 든 사람들 주위에서 불편함을 느낀다라는 거죠. unwilling 와야 되고 여기 주저하는, 망설이는 이런 느낌에서 reluct 에코.
Reluctant나 hesitant 느낌도 가능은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기꺼이 하려고 하는 느낌이 아니고 망설이는, 주저하는 느낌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On the first day of her challenge, 그녀의 도전의 첫째 날에 Regina could only stare at her transformed self in disbelief. 그녀는 오직 뭐뭐 할 수 있었다. 즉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느낌인데요. 그녀는 오직 stare at 하면 이제 뭐뭐를 응시하다, 뭐 쳐다보다 이거죠. 뭐뭐를 응시하다 인데 그녀의 transformed 과거 분사가 self를 수식했죠. 이제 변화된, 변형된, 변화된 이거죠. 그 변장을 했겠죠. 변상. 그래서 이 변화된 자신을 응시할 수밖에 없었다. In disbelief. 이 믿지 못한 채로 이거죠. 믿지 못하고 믿지 못한 채로 이 정도랄까요? 자연스럽게 믿지 못한 채 그녀의 변화된 모습을 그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응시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After a few minutes, 몇 분 후에 Regina sighed and said. Sigh는 그 한숨 쉬다입니다. 한숨 쉬다. 당연히 이제 둘 다 과거 시제로 왔죠. 레지나는 한숨 쉬고 여기 ed 있고 한숨 쉬었고 그리고 said 말했다. This wrinkled face doesn't look nice. Wrinkle이 주름지게 하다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주름진 하면 이제 face를 수식할 때 이렇게 과거분사 수식이 되고요. 주름진 뜻이 되죠. 이 주름진 얼굴이 doesn't look nice. 좋아 보이지 않네요. 이거죠. Nice 형용사와 되죠. 감각동사 look입니다. 좋아 보이지 않네요. Later, Regina was sent to a tiny flat in a retirement complex. 자, 이후에 레지나는 동사가 be pp입니다. 이제 수동태죠. 보낸 게 아니고 보내진 겁니다. 그래서 수동태 was sent 보내졌다. To 어디 어디로이죠. 이 작은 flat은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이 retirement 은퇴는 당연히 알 거고 이 complex는 이 복합 단지나 이런 아파트 단지, 단지를 말합니다. 스포츠 단지도 그렇고 그래서 이 은퇴 단지에 있는 한 작은 아파트로 보내졌다. 그리고 comma where이 왔죠. 계속적 용법의 관계 부사이고요. 계속적 용법의 관계 부사. 이 계속적이니까 이어지는 느낌으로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and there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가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she spent several days enduring solitude and gradually adapted to living alone. 그녀는 여기 관계 부사절에 동사 spent 왔죠. 첫 번째 동사. 그 spent 왔고 여기 며칠을 보내는데 우리 본문 1에서도 나왔는데 spend 시간 그리고 ing 하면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라는 뜻인 거 알죠? 뭐뭐 하면서 또 뭐뭐 하느라 시간을 보내다 라는 뜻인 거 알죠? 그래서 여기 뒤에 enduring 하고 ing 왔고요. Enduring 견디다, 참다 라는 뜻입니다. 견디다, 참다. 그리고 solitude는 이제 고독입니다. 고독, 외로움. 아이고. 고독을 견디며 며칠을 보냈고 그리고 and 하고 다시 동사가 옵니다. Gradually 점차 부사죠. ly 붙어서 두 번째 동사 adapted to living alone. Adapt to 같이 써서 이 전치사 to 같이 써서 이제 뭐뭐에 적응하다 뜻입니다. 적응하다, 뭐뭐에 적응하다. 근데 이때 to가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 온 겁니다. 그래서 adapted to living alone 동명사가 있지 여기 혹시 live alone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와서 to부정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제 혼자 사는 것에 그리고 적응했다. 여기 동사 병렬이기 때문에 여기 spent 그리고 adapted 이렇게 왔습니다. 괜찮죠? spent, 아이고. 좀 동사 이거 지금 관계부사절 안에 동사라서 spent 그리고 adapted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좀 유의할 거 볼게요. adapt to는 뭐뭐에 적응하다라고 했고 여기 adjust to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도 뭐뭐에 적응하다라는 의미가 되고 to 뒤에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근데 adopt 안 됩니다. Adopt는 뭐뭐를 채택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렇게 adopt 쓰면 안 되고요. 당연히 뭐 adapt to 쓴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adopt는 보통 타동사로 목적어 써서 뭐뭐를 채택하다 쓰고 그리고 여기서는 의미도 다르고요. 그리고 견디다는 우리 다른 단어로 바꿀 수 있겠죠. 그 tolerate 알죠? Tolerate 참다, 견디다, tolerate나 bear 또는 뭐 put up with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